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어 다하시니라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다 그에게 귀를기울여들으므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20장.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주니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라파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은 너희에게 물어비니 내게 말하라. 이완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느냐 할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면 하 백성 이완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그가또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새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내가 이름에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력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고, 포도원답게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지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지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하거늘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에 머리돌이 되었느니라 니 어찌미냐 무릇 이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떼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뜨리라시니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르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자고자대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청독의다샘과 권세 아래 에 넘기려 하여 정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이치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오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이까 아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하시고 이르시되. 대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찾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드맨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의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 진이라 하였 나이다. 그런데 시양제가 있었는데 마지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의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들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들 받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믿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그에서 주를 아브라함이 하나님이요 이삭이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천하에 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있는일 하시니 서이 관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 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느냐 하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을 때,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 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기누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무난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잠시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오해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21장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뚜렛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르시되 미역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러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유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투지 아니하리라. 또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오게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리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국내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 이능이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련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며칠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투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영을얻으 너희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애워 싸이는 것을 보거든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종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입니다. 그날에는 아 알벤자들과 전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큰 환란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있겠으이로다그들의 탈날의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자기까지 이방인들에게 팔필리라 이를 성실해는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이 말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꽃눈들이 흔들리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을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성령이 가까운 은혜를 하시더라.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싸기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로 자연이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 지고, 뜻밖의 그날이 덮어가지. 그에게 말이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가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 말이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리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서 도로 항상 기도하며 어있사를 아십니다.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봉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22장 유월절이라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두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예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장 경비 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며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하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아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한동이를 가지고 오던 사람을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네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계시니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나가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내가 이름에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공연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 끼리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시고 또떡을 가져 감사기도하시고 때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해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큰 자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죽어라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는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리하노라. 시모나 시모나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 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내 형제를 굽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내가 주와 함께 오기도 죽는데도 가기를 각오하여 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내게 말하노니, 오늘 각 울기 전에 내가 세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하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럴 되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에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거옷을 팔아 살지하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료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가니니라. 그들이 여자어 대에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축하다 시니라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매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던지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셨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있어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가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찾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찾느냐 시험 말씀하실 때에 한 무리가 오는데 열두 중에 하나인 유다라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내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된 일을 보고 여쭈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니 있다 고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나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뭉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에 어둠의 권세로 가시더라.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 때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여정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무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관릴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시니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신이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자가 누구냐 하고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네 백성의 장로들 곧제사장들과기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들 이르되 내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 우편에 앉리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러고 말하고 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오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라 하더라. 23장. 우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필라델에게 끌고 가서. 보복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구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맞히는 것을 그만하며 자칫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로 이르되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다 하니 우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이를 살림에 있더라. 헤롯이 예술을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음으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바라던 연구러나. 여러 말 얼굴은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짐서고 뭐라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술을 없신 얘기며 기록하고 빛난 옷을 입혀 필라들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필라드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필라드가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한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을 때 너희가 고발하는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를 선호케 해라 우리가 일찍 소리질러 이르되이 사람을 없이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밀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오게 갇힌 자라라. 필라도는예수를놓 고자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박게하소서 십자가에 못박게하소서 하는 자. 필라도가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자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 자. 이에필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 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곧 밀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오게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아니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심온이라는 구례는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풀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주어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미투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 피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올라. 보라나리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저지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의 위 무너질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 못 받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는 우편에 하는 좌편 있다라. 이 예수께서 이르실 때 아버지 저들을 사히어 주옵소서 자기들이 한 것을 하지 못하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리 보물새 백성은 서서 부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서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만일하나님이택하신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내가만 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배가 있더라. 달리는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내가 동일한 정진을 바꿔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 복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이나 하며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하니 예수께서 이르실 때 내가 진실로 시즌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이 어둠이 마여 제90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네 하고 이 말씀을 하시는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등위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주되 이 사람은 정녕의인이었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등위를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밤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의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하여 이를 내려 생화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준비되어 안식일이 거의 되었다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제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24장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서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일시기를 인자가 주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 삼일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는 일한데 그들이 이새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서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이아나와야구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탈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 보니 새막포만 보이는지라 그된 일을 놀랍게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리 되는 에마우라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서더라. 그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건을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성량할 자라고 바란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털림 있는 자들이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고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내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로 들어가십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같이사 축사하시고 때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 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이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 한자이 모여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게 보이셨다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떠올 때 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 여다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생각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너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을 때, 너희 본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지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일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주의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란니 앞까지 나가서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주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